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오랜만에 이제 블라인드 촬영하시는데 좀 어떠세요?
똑같아요.
네.
<laughs> 늘 긴장되고 하지만 신령님 믿고 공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가보겠습니다.
네.
69년
69년이면 젊으네.
4월 18일
네.
음력으로 남성분이세요.
네. 은근 팔랑귀인가? 왜 귀가 가렵지? <laughs>
<laughs> 어,
직선적이고 고집도 세고 의욕도 넘치고 사주 자체의 기운이 머리 좋고 공부도 많이 잘했어야 되고 나라의 녹을 먹어야 되는 그런 사주로 보이고, 이분 역시 어찌됐든 간에 연예계도 연예계지만은 연예계 쪽보다는 나라의 녹을 먹으라는 그런 사주의 기운이 많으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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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음,
항상 책을 품고 살아야 되는, 그러니 머리가 얼마나 아프겠어요.
음,
지식이 얼마나 풍부하겠어요.
음,
많은 사람 앞에 나서서 좌지우지 해야 되는, 어쨌든 조력자라든가 높은 데 올라서 계셔야 되는 그런 사주의 기운으로 나는 보여지거든. 운기로 따지자고 하면은 2025년도라든가 2026년도에는 굉장히 숨어있는 그런 재주가 많이 올라와야 돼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나서야 되는데 이게 내 마음대로 뜻대로가 지금 운기가 다 받쳐지질 않고 있어요.
마음은 어떻고 운기는 어떤데요?
마음은 의기양양하지. 뭔가라도 막 하고 싶지.
음, 음,
<laughs> 하지만 그만큼 지금 안 되는 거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에서 있는 지식이나 모든 것을 다 막 이렇게 푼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인간이 돕고 해야 되는데 그게 다 안 되는 거야.
음, 음.
원하는 만큼 100점 맞고 싶은데 100점이 안 나오는 거야.
마음은 100점인데,
그러니까 마음은 100점이야. 내가 이렇게 하면은 100점이 나올 것 같은데 100점이 안 나온다.
음, 음, 네,
느끼는 대로. <laughs> 신령님이 주시는 공수대로. 이분의 운기 자체가 해운년에 운이 들었다고는 하더라도 운이 들어서 뭔가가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
음,
운이 트이는 해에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주변에서 많이도 돕고 주변에서 많이도 따라 바빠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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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쁜데 소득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 소득이 내가 원하는 만큼이 안 된다. 매일 그래서 뭔가 부족함이 있다.
음,
이 사람은.
갈증이 있구나.
갈증이 있어요. 그 표현이 맞을 거예요. 갈증 나요. 열심히 다 해도 그냥 목을 축여도 항상 목이 말라 있어야 되는 그런 기운이 지금 많이 느껴지는데 2025년도가 그랬다고 하면 2026년도에는 무언가를 걷어들이거나 아니면 해야 되잖아.
음, 음, 네.
그 운 자체가 이렇게 다니시는 혹시 무당집이 있거나 계시면은 공 정말 많이 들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 역시 조상의 덕을 보고 살아야 되는 그런 기운이 보이거든.
음, 음,
조상에서 어쨌든 많이 높이 되라 높이 되라 하는 자손이기 때문에 이분은 그러니까 교회 다니시는 분도 있고 절에 다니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무속인 집에서 공들이며 사시는 분이 있는데 이 사주 같은 경우는 무속인 집에서 공들이면서 사셔야 된다고 하신다.
음,
조상에서 키워 올려야 높이 되는데 그 공을 안 들이시면 어려우시다.
아오,
높이 되기까지가 많이 어려우시다.
음,
높이 된다고 하더라도 오래 못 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공들여야 된다.
음, 내년에 운은 어때요, 이분?
보였죠? 그렇게. 다 199 이뤄야 되는데 다 199 이루기까지 버겁지 않나?
운이 그렇게 받쳐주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드리잖아요.
공을 들여.
2%가 부족하신 분이라 이런 분은 조상의 덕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선생님, 이분도 마음속에는 대통령을 꿈꾸고 있나요?
어우, 거기까지? 욕심이 많다니까.
그 욕심이 대통령.
대통령이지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기가 지금 조금 2% 부족하다.
음,
2%의 힘을 많이 길렀으면 좋겠어요.
공으로.
공들여야지.
선생님, 이 사주랑 그럼 대통령님하고의 관계는 좀, 궁합은 좀 어때요?
지금 대통령님 궁합 상극이에요.
네, 네.
제가 보여지는 건 그냥 상극이에요.
어, 관계는 어때요?
관계?
네.
나는 좋아 보이지 않아요. 꽁냥꽁냥 보이진 않아요. <laughs> 네.
아, 아까 전에 블라인드는 너는 너 나는 나였잖아요. 지금은 좀 표현해 주신다면,
그 대통령님 사주 자체가 누구하고 막 어우러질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냥 나는 나야. 그분 사주 자체가.
음, 음,
나는 난데 나보다 약한 사람이 내 밑에 들어와서 받쳐주면 모를까?
음,
그렇지 않고 같이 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같이 똘똘똘 손잡고 가기는 조금 어려우시다. 어느 누구하고 어려우세요.
음, 음,
각자의 욕심이라는 게 있어서 지금 이분 역시도 그래요.
음, 음,
협력을 한다. 아니면은 뒤에서 보좌를 한다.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발 뒤에 물러서던가 조금 아래에 있어서 받쳐주던가 모르는데 아니에요.
음,
성격 자체든 생각 자체든 조금 다른 쪽을 보고 있는 게 나는 보이거든.
음.
조금 다르다.
오케이. 더 주실 공수 있을까요?
지금은 없습니다. 이대로 어디 가서 그 2% 부족한 공을 좀 들이셔서 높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